일본에서도 기록적인 폭염, 무더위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한 백화점 식당에서 장어 도시락을 먹은 손님들이 집단으로 식중독에 걸렸습니다. 현재까지 감염자는 160명을 넘는데 사망자까지 나왔습니다. 도쿄에서 김세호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섭씨 37도를 넘나드는 무더위. 일본인들에게 장어는 더위를 이기는 보양식입니다. 우리가 복날에 다양한 건강식을 먹듯 7월 말 장어를 먹는 풍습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 24일과 25일 백화점 장어 전문점에서 장어 도시락을 먹은 손님들이 설사와 구토 증세를 보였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증상을 호소한 사람은 100명을 훌쩍 넘겼습니다. 이 가운데 90대 여성은 구토를 한 뒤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결국 숨졌습니다.
改めまして、この度は誠に申し訳ございませんでした。
지역 보건소는 환자들에게서 황색포도상구균이 검출됐다며 식중독 증상이라고 밝혔습니다. 황색포도상구균이 생산한 독소는 가열해도 파괴되지 않아 열처리를 한 식품을 섭취해도 식중독에 걸릴 수 있습니다. 사고가 난 장어 전문점에서는 도시락을 만들 때 위생장갑을 착용하지 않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手袋っていうのは着用はされていたんですか？
手袋の使用は当日に至ってなかったと報告を受けております。
가게 자체 규칙에는 장갑을 끼도록 하고 있었지만 실제로 지켜지지 않은 겁니다. 현재까지 이 가게에서 판매된 도시락 등 장어 관련 제품은 모두 1,760여 개나 됩니다. 피해가 더 커질 것으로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지역 보건소는 사고가 난 백화점 장어 전문점에 대해 영업금지 조치를 내리고 감염 경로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도쿄에서 YTN 김세호입니다.